갈라디아 3장 마지막 29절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을 자다. 그러면서 그 유업을 이을 자를 가 어떤 자인가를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장에 와서 근데 그 유업을 이을 자이지만 어렸을 때는 종이나 다름없어서 아버지가 정한 그때까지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다. 여기서 후견인과 청지기가 무엇인가 했더니 그것을 율법을 이렇게 사도 요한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이 세상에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어서 종노릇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갈라디아 교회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율법을 받은 자들이 아니죠. 그렇지만 그들이 로마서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그 양심이 율법이 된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양심이 율법이 되어져서 율법을 받지 않은 자들에게도 그들 안에 양심이 율법이 되어져서 그 안에서 선과 악을 판단하고 그것에게 매여서 종노릇을 하는 그런 자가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이 때가 찼다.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에 하나님의 구원의 이제 마지막에 그 모든 일을 이루실 때가 찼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그를 아들로 보내시고 그 다음에 여자에게서 나게 했다라는 말씀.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오죠. 4절에 아들을 보내셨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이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라는 여기를 말을 하는 거는 아담의 후손으로 오지 않으셨다 이 말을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에 여인의 후손이 왔을 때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사망 권세, 마귀의 권세를 진멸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그 말은 죄가 없는 분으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셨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육체라는 그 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그 이유는, 왜냐하면 육체가 있는 사람들은 육체가 있는 가운데는 율법 아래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육체로 오심은 곧 율법 아래에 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5절에 말씀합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바로 율법 아래 놓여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 죄의 값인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고 여자의 몸으로 오셨고 율법 아래 오셔서 율법의 그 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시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해 주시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을 믿는 자들은 아들이라 하면서 아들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아들의 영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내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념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와 정말 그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 속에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엄밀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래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면 그 아들의 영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받고, 그리고 우리가 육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은 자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권세를 가진 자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너희가 정말 진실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라면 비록 너희가 아직은 어려서 청지기나 후견인 아래에서 상속자일지라도 그 청지기나 후견인의 지시할 가운데서 놓여 있지만, 그러나 실상은 너희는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그 육체의 예법 아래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실상은 내가 상속자, 바로 유업을 얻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너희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을 받아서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라면 그 상속자로서 그 아들의 명분을 갖고 그 유업을 얻을 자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이방인들에게, 이 갈라디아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실질적으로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떻게 너희가 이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그 초등학문을 따라서 섬기는 자가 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이 모든 것들은 율법에서 지키는 그들의 절기와 그들의 어떤 예법들을 따라서 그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는 그 일로 돌아가서 그들이 율법을 지키고 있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책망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어떻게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였던 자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으로 아들이 되어졌고 아바 아버지라 불렀던 너희가 어떻게 이제 종의 그 신분으로 돌아가서 그 초등학문을 따르는 율법을 따라서 행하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이삭과 이스마엘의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갈과 그 사라를 두 언약으로 표시를 해서 말씀합니다. 먼저 아들을 낳은 것은 하갈입니다. 그리고 그 하갈을 아들이 낳은 이스마엘은 또 많은 자녀를 낳습니다. 세라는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낳을 수 없는 중에 아들을 낳은 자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율법을 통하여서 그 율법이 많은 자식들을 낳았지만 그 율법은 시내산에서 받은 종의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사라는 예루살렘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유자다. 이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 종에서부터 자유케 하는 거이기 때문에 자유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세라가 낳은 그 이삭은 바로 예루살렘이 낳은 아들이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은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상징하고 그대로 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은 바로 하늘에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상징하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2장 19절 21절에 이 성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그런데 21절을 보니까 이 예루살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사흘 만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다시 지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은 바로 세라를 말하고 자유자를 말한다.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 이제 아들이 낳아지게 될 텐데 그 복음 안에서 낳아진 아들이 약속의 아들 이삭이다. 근데 이삭이 갈라디아서 3장 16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낳은 자녀들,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 이 모든 자들이 약속의 자녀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인들에게 바로 너희가 이와 같은 약속의 자녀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혔던 것 같이 이제 육체의 사람, 율법을 따라서 율법을 지키며 의롭다 함으려고 얻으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 복음으로 나온 자녀들을, 성령의 사람, 약속의 사람을 괴롭힌다. 그러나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것은 바로 그가 유업을 얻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 율법으로 많은 자녀를 낳았자 할지라도 절대로 그 율법은 유업을 얻지 못한다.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가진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들에게만 바로 그 유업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지금 갈라디아 사람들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오늘 이 갈라디아 4장에 말하는 것은 내가 아들의 영을 받아서 아들의 명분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희가 만약에 율법을 따라 지키면 너는 아들이 아니라 종이다. 그래서 종과 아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따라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이 되어지고 그 아들이 된 자만이 유업을 얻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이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너희들이 그 초등학문이 너희들에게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너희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인다고 할지라도 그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아직은 어린 신앙인 때문에 그렇게 되어지지만 그러나 너의 신분을, 너의 정체성을 바로 알아라 이 말입니다. 나의 정체성이 누구냐? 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아들의 영이 우리 안에서 그것을 증거한다. 그 증거를 받았다면 너희들은 아무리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비록 정말 육체 예법 아래서 있어서 힘든 여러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율법을 따라서 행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종살이 하지 말고 그리고 자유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 안에서 내가 자유하는 자의 자녀요. 그러므로 자유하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 복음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게 했습니다. 진리로 말미암아 너희가 자유케 되어진다. 그래서 진리 안에서 내가 얼마만큼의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무엇인가 주님을 잘 섬기는 신앙생활을 해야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교회 열심히 나가고 교회에 충성하고 그리고 열심히 헌금도 내고 그리고 열심히 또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기도도 하고 또 성경을 안 읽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뭔가 그냥 성경도 열심히 읽으려고 애를 쓰고 다 좋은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안에 내 마음이 어떠한가가 중요합니다. 교회도 열심을 내는 거 좋은 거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 거고 봉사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 거고 성경을 열심히 읽는 것도 다 좋은 거지만 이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사모함, 정말 성령 안에서 내가 그 정말 주님을 더 간절히 알고 싶은 사랑의 마음 안에서 그 모든 것을 하느냐, 아니면 그것을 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걸 함으로써 내가 뭔가 더 의로워지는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의로워지고자 해서 하는 거라면 내 안에 나는 율법의 매임을 받은 자가 되어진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되 정말 성경을 읽는 것은 주님을 더 알고자 하는 사모함, 주님을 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더 주님을 알고 싶고 더 주님을 잘 섬기고 싶은 그 사랑의 마음의 바탕 안에서 읽고, 또 주님이 아니면 나는 정말 주님의 도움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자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를 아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그분을 주로 섬기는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 모든 것은 참으로 귀하고 값진 것이고 성령님께서 그 모든 길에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어떤 율법에 매여서 한다면 거기 그것은 하나도 하나님 앞에 들은 바 되어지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그것을 받아서 가지고 장난하고 그리고 더 율법주의적인 신앙인으로 만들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체로 마치겠느냐? 왜 너희가 이렇게 어리석으냐? 왜 너희가 초등학문으로 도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사도 바울이 안타까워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갈라디아인들에게 말합니다. 왜 너희가 날과 절기를 그렇게 지키려고 애를 쓰느냐? 이게 뭐예요? 열심히 주일 성수해야 되는 줄 알고 수요일 금요일 새벽기도 나가야 되는 줄 알고 열심히 거기에 매여 있다면 그거는 절기에 매여 있는 유대인의 율법주의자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심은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복음을 받은 이유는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다는 얘기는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식을 누리는 자가 그 안식을 주신 하나님 앞에 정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주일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부활에 있고 부활 소망을 가진 자들이 일주일 동안 그 안식을 누리고 그 정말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린 자들이 정말 나의 구원이 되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그것을 간증하고 서로 그 예수님을 경험한 것을 자랑해서 서로 세우고 서로 위로하며 서로 격려하며 함께 세워지기 위해서 모여지는 것이 주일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에서 친교는 세상의 것을 나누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내가 만난 예수님을 서로 나누고 얘기하며 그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얼마나 귀한 정말 하나님이신가, 내가 만난 그 구원의 하나님을 서로 나누며 간증하는 그러한 친교가 온전한 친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분 앞에 우리가 빈손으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또 헌물을 가져가고 헌금을 하는 이유는 정말 너무 감사해서 그 한 주간을 온전케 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이 감사해서 감사의 예물을 가져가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이 나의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 구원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믿는 자로서 고백의 행위가 10의 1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헌금 역시 그 믿음이 바탕이 되어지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그 정말 바탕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사모해서 그 예배 가운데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고, 그래서 영으로 주님을 만나고 또 말씀을 받고자 하는 그 사모함으로 교회에 나아가는 것이 예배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절기나 어떤 정해진 그 공예배에 참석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 그리고 어떤 의무감, 이런 속에서 만약에 간다면 그것은 율법의 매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갈라디아 4장의 사도 바울이 한 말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정립해야 할 것은, 내가 율법적인 신앙에 혹여라도 매여 있지는 않나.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정말 그 믿는 믿음 안에서 아들로서 하나님 안에서 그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사는 믿음인가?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종의 삶을 사는 자인가? 비록 육체의 연약함에 그러한 초등학문과 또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매여 있는 수 어쩔 수 없는 육체를 가졌지만 그러나 내 신분에 내 정체성을 바로 알고 그 안에서 정말 자유하는 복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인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육체의 사람들이 성령의 사람들을 핍박한다고, 그제와 이제도 똑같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정말 성령의 사람은, 약속의 자녀가 된 사람은, 온전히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율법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핍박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와 같이 이제도 그러하다. 자, 사도 바울이 얘기했을 때 사도 바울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나아가려고 한다면 분명히 어떤 행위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로부터 당연히 핍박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그들에게는 상속이 없습니다. 유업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약속의 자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만 유업을 얻는 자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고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약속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분명히 숫자가 많다 그랬어요. 약속의 자녀는 적다고 했습니다. 수가 적고 거기서 정말 주님 안에서 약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진 직분, 우리가 가진 권세, 우리가 가진 정체성을 우리 안에 굳건하게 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